갤럭시 Z 폴드5 사용자라면 꼭 알아야 할 최고의 케이스, 아이엠듀 힌지보호 슬림 케이스 블랙입니다. 이 제품은 1mm의 얇은 두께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을 극대화하면서도 강력한 충격 흡수와 에어쿠션 기능으로 소중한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Artlist.io.
이중 구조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자석 잠금 방식으로 쉽게 탈부착이 가능해 사용이 편리합니다. 무선 충전도 문제없이 지원되어 일상생활이 더욱 편리해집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그립감이 좋아 손에 쥐었을 때 안정감이 느껴진다고 평가하며 깔끔한 블랙 컬러가 세련된 느낌을 더합니다. 특히 터치 가능한 view창이 있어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며 정성스러운 배송과 고객 만족도가 높아 구매 후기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갤럭시 Z 폴드5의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살리면서도 안전하게 보호하는 이 케이스는 당신의 소중한 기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